2026년형 현대 그랜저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 그랜저는 오랜 시간 동안 중대형 세단 시장의 기준이 되어왔고, 이번 2026년형 모델은 그 명성을 이어가기에 충분한 진화를 보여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형 그랜저의 외관 디자인, 실내 공간, powertrain, 첨단 기술, 그리고 경쟁 모델과의 비교까지 하나하나 짚어보며 여러분께 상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한눈에 봐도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현대의 아이코닉한 디자인 언어인 Parametric Dynamics를 더욱 세련되게 다듬은 모습인데요. 얇고 길게 뻗은 LED 라이트 바가 차량 전체의 너비를 강조하며 낮고 넓은 비율로 강인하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헤드램프는 전기차 느낌을 주는 디테일을 더하면서도 전통적인 세단의 고급스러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굉장히 날렵합니다. 쿠페형 roofline을 통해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담았고, 크롬 몰딩과 감각적인 휠 디자인이 고급 세단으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차량의 전장은 약 5m에 가까우며 휠베이스 또한 길어져 더욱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미래적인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 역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수평형 라이트 바 형태로 연결되어 통일감을 줍니다. 테일램프 내부 그래픽은 입체적인 형태로 구성되어 야간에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현대 엠블럼은 더욱 간결한 형태로 리디자인되어 차량 전체의 디자인 흐름과 잘 어우러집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년형 그랜저의 인테리어는 디지털 럭셔리라는 말이 잘 어울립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고 수평적으로 펼쳐져 있으며 dual wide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통합된 형태로 배치되어 있어 시인성과 조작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타입으로 설계되어 개방감이 뛰어나고 무선 충전 패드와 수납 공간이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어 selector는 전자식 버튼 타입으로 변경되어 보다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고급 가죽과 real wood 소재가 어우러진 마감은 수입 프리미엄 세단 못지않은 고급감을 자랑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2열 legroom은 동급 최고 수준으로 성인 남성도 편안하게 착석할 수 있으며 시트의 각도 조절 기능, 열선 및 통풍 기능, 고급 오디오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사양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VIP 시트 옵션을 선택하면 고급 리무진에 가까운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가솔린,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까지 세 가지 라인업으로 제공됩니다.
2.5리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엔진은 부드러운 주행감과 정숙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도 충분한 출력으로 도시 주행부터 장거리 주행까지 모두 만족시킵니다. PHEV 모델은 전기 모드 주행거리가 약 80km 이상으로 예상되며 충전 인프라가 잘 갖춰진 환경에서는 사실상 전기차처럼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 라인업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통합주행 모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황과 운전자의 주행 스타일에 따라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특히 2026년형 그랜저에는 레벨 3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이 일부 적용되어 정체 구간에서의 자율주행이나 차선 변경 기능도 보다 자연스럽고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현대의 최신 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는 물론 차량 내 음성비서 기능도 강화되어 자연스러운 음성 명령으로 차량의 다양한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와의 협업으로 탑재된 스피커 시스템은 실내 공간을 마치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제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보겠습니다. 국산 시장에서는 K8 과의 경쟁이 불가피하며 수입 모델로는 토요타 캠리, 렉서스 ES, 아우디 A6, BMW 5 시리즈 등의 준프리미엄 세단들과도 경쟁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랜저는 가격 대비 성능과 옵션, 그리고 브랜드 신뢰도 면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최신 디자인과 첨단 사양을 모두 갖춘 그랜저는 수입차에 비해 유지비도 낮고 사후 서비스도 뛰어나 국내 소비자들에게 더욱 실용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2026년형 그랜저는 친환경적인 요소도 강화되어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의 내장재 사용은 물론 제조 과정에서의 탄소 배출 저감 기술이 적용되었고 현대차는 이 모델을 통해 지속가능한 모빌리티 시대를 향한 전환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상이하지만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4천만원대부터 시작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4,500만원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5천만원대 중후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선택 옵션에 따라 가격은 달라질 수 있지만 여전히 동급 수입 세단 대비 훨씬 합리적인 가격 구조입니다. 총평하자면 2026년형 현대 그랜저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 효율성 어느 하나 빠지는 곳 없이 균형 있게 진화한 모델입니다.
그랜저가 단순한 패밀리 세단을 넘어 고급 세단 시장까지 위협할 수 있는 포지셔닝으로 거듭났다는 점이 인상 깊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단이라는 타이틀을 다시 한번 증명해낸 모델이며 앞으로의 판매 성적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2026년형 그랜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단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026년형 그랜저의 실제 시승기와 더 많은 디테일을 보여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